삼성의 기술은 그저 가설에 불과하다.
많은 기업이 기술을 발표하던 그날 삼성은 비웃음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10분 후 모두가 삼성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삼성의 신기술은 기존에 존재하지 않는 다른 차원의 것이었죠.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닌 전 세계 패권의 역전 선언이었습니다. 삼성이 극적인 반전을 만든 그날의 이야기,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엔비디아 본사 27층 개발동은 언제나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차세대 GPU 프로젝트의 핵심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었죠. 점심시간이면 동료들과 카페테리아에 모여 앉아 커피를 마시며 업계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누군가가 삼성 이야기를 꺼내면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곤 했어요. 제임스가 코웃음을 치며 말하곤 했죠. 삼성이 메모리 외에 뭘 제대로 할 줄 아느냐고 말이에요. 다른 동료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를 쳤습니다. 저 역시 속으로 진정한 혁신은 실리콘밸리에서만 나온다고 생각했어요. 한국 기업들은 결국 우리가 만든 기술을 따라가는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단정했죠. 그런 확신이 제 마음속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제게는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이었어요. 하지만 개발실로 돌아가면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 AI 시대를 주도할 GPU 성능 향상이라는 목표는 거창했지만 실제로는 발열 문제가 심각한 걸림돌이 되고 있었어요. 최신 테스트 결과를 보면서 한숨을 내쉬곤 했습니다. 성능을 높일수록 온도는 급격히 치솟았고 소음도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커졌어요. 전력 사용량까지 늘어나니 효율성은 오히려 떨어지는 역설적인 상황이었죠. 하지만 우리는 세계 최고니까 이 문제도 결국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회의실 분위기는 날이 갈수록 무거워졌습니다. 경영진이 참석한 주간 보고회에서는 늘 같은 압박이 반복되었어요. 부사장이 테이블을 손바닥으로 치며 강조했습니다. 이번 제품만큼은 반드시 업계 표준을 뛰어넘는 혁신이어야 한다고 말이죠. 저희 팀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불안함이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실험실에서 나오는 데이터는 매번 비슷했어요. GPU가 이 온도에 도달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셧다운되는 현상이 계속 반복되었죠. 냉각팬을 추가로 설치해보니 소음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전력 소모량도 기존 대비 40%나 증가해서 비용 효율성이 크게 떨어졌어요. 동료 엔지니어들은 우리가 여전히 최고라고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들이 공허하게 들리기 시작했죠. 매일 밤 연구실을 나서며 복잡한 생각에 빠져들곤 했습니다. 혹시 우리가 기술적 한계에 부딪힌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자꾸만 고개를 들었어요. 집으로 향하는 고속도로에서 라디오를 들으며 스스로에게 되물었습니다. 정말 우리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일까 하고 말이죠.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고개를 가로저으며 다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실리콘밸리가 세계 기술 혁신의 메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고 스스로를 달랬어요. 하지만 밤늦게 침대에 누워서는 불안한 마음을 떨쳐낼 수가 없었습니다. 경쟁사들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을 텐데 과연 누가 먼저 돌파구를 찾을 것인가 하는 궁금증이 계속 맴돌았죠. 그때만 해도 그 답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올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제 편견과 자만이 얼마나 깊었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느 월요일 아침, 사무실 전체가 웅성거리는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평소보다 일찍 출근한 동료들이 스마트폰 화면을 들여다보며 수군거리고 있었어요. 저도 급히 뉴스를 확인해보니 충격적인 헤드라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테슬라가 삼성과 대규모 기술 제휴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었죠. 기사 내용은 간략했지만 업계에 미칠 파장은 상당할 것 같았습니다. 카페테리아로 향하는 복도에서 만난 동료들의 표정은 당황스러움과 의아함이 뒤섞여 있었어요. 점심시간 대화 주제는 자연스럽게 이 뉴스로 모아졌습니다. 제임스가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어요. 삼성이 테슬라에 제공할 수 있는 기술이 과연 무엇이겠느냐고 말이죠. 다른 사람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묘한 불안감이 자라나고 있었어요. 그날 오후 내내 저는 그 뉴스에 대해 계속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테슬라라는 회사는 결코 무모한 결정을 내리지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일론 머스크는 업계에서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으로 유명한 인물이었죠. 그런 그가 삼성을 선택했다는 건 분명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우리가 찾지 못한 해답이 그들에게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 스멀스멀 피어올랐어요. 저녁 무렵 상부에서 긴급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협력 논의라는 명분으로 삼성에 방문해서 그들의 기술 현황을 파악해오라는 내용이었죠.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결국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약하게 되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복잡한 심정을 정리하려 애썼어요. 과연 그곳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궁금하면서도 두려웠습니다. 삼성 반도체 연구소 건물 앞에 도착했을 때 첫 인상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보안 검색대에서부터 차원이 다른 철저함을 느낄 수 있었죠. 방문증을 발급받고 로비에서 대기하는 동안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벽면에 걸린 각종 특허증과 수상 내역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안내를 맡은 연구원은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한국 반도체 기술에 대한 강한 자부심을 읽을 수 있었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연구동으로 올라가는 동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과연 어떤 기술들을 보게 될지 기대와 긴장이 교차했죠. 복도 곳곳에서 만난 연구원들의 모습에서는 진지함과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연구실 투어가 시작되자 저는 점점 놀라움을 감추기 어려워졌습니다. 초미세 공정 장비들의 정밀도는 제가 예상했던 수준을 훨씬 뛰어넘었어요. 차세대 메모리 칩 생산 라인을 보여주는 연구원의 설명을 들으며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전기차용 반도체 기술까지 다양한 분야로 확장된 모습이 인상 깊었죠. 하지만 제가 진짜 원하는 GPU 발열 문제와 관련된 실마리는 쉽게 찾을 수 없었습니다. 테슬라와의 계약 내용에 대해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철저한 보안 유지 정책만을 확인할 수 있었죠. 연구원들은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기밀 사항이라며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투어를 마치고 나서도 궁금증은 해결되지 않았죠. 분명 대단한 기술력이었지만 우리가 당면한 문제의 해결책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길에 아쉬움과 함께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어요. 한국의 기술 수준을 인정하게 되었지만 여전히 답을 찾지는 못했다는 아쉬움이 컸습니다. 몇 주 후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세계 최대 규모의 IT 박람회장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저마다의 최신 기술을 선보이기 위해 화려한 부스를 차려놓았어요. 인텔과 TSMC, 구글과 애플 등 내로라하는 기업들이 혁신적인 제품들을 공개했죠. 관람객들은 눈부신 그래픽과 놀라운 성능 수치에 열광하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엔비디아 부스 앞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 우리 제품에 관심을 보여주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발열과 전력 소모 문제는 완전히 해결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다른 기업 부스들을 둘러보며 경쟁사들의 동향을 파악했죠. 그러다가 삼성 부스 앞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 들리는 대화를 엿들어 보니 대부분 메모리 기술 관련 발표를 예상하고 있었어요. 저 역시 별다른 기대 없이 지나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삼성 발표 시간이 다가오자 묘한 호기심이 생겨났습니다. 한국에서 본 그들의 기술력이 떠올랐고 예상치 못한 발표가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발표장에 자리를 잡고 앉으니 주변 사람들의 무관심한 표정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누군가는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었고 다른 사람은 하품을 참으며 시계를 확인하고 있었죠. 저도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성 연구원이 마이크를 잡는 순간 분위기가 미묘하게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의 첫 마디가 관객석 전체를 조용하게 만들었습니다. 뭔가 평범하지 않은 발표가 시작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죠. 저는 무의식적으로 앞으로 몸을 기울이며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발표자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타고 전체 홀에 울려 퍼졌습니다. 냉매가 전혀 필요 없는 혁신적인 냉각 기술을 완성했다는 그의 선언의 순간 숨이 멎는 듯했어요. 거대한 스크린에는 압축기 소음 하나 들리지 않는 대형 냉장고의 작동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관객석에서 작은 술렁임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연구원은 차분한 목소리로 펠티어 효과에 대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전류가 특정 물질을 통과할 때 한쪽은 차가워지고 다른 쪽은 뜨거워지는 현상이라고 했어요. 그런 원리 자체는 새로운 게 아니었지만 삼성이 나노 반도체 공정을 통해 기존의 한계를 돌파했다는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객석에서 웃음소리가 터져 나왔어요. 누군가가 냉장고 기술로 장난치는 거냐며 비웃는 소리도 들렸죠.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는 수많은 생각들이 빠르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만약 정말로 냉매 없이 효과적인 냉각이 가능하다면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GPU 발열 문제, 소음 문제, 전력 효율성 문제까지 한 번에 말이죠. 하지만 동시에 회의적인 마음도 올라왔습니다. 실험실 환경이 아닌 실제 상용화 단계에서도 그런 성능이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었어요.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보니 대부분 여전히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동료와 속삭이며 저건 그냥 쇼에 불과하다고 평가절하하고 있었죠. 저도 처음에는 비슷한 생각이었지만 점점 다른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이라는 기업이 이런 큰 무대에서 허풍을 떨 이유는 없을 것 같았어요. 뭔가 확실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발표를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대감과 의심이 복잡하게 얽히며 마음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발표는 계속 이어졌고 내용은 점점 더 구체적으로 발전해 나갔습니다. 연구원은 이 기술이 단순히 냉장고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고 강조했어요. AI GPU부터 시작해서 대형 데이터 센터, 전기차 배터리 시스템까지 모든 발열 문제의 근본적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설명이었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만약 정말 그런 수준의 기술이라면 업계 전체가 뒤바뀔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객석의 분위기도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냉소적인 반응에서 점차 관심과 호기심으로 바뀌어가는 게 느껴졌죠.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반신반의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저 역시 마음 한편으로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지 의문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테슬라와 삼성의 계약 소식이 떠올랐습니다. 테슬라가 이미 이 기술의 가능성을 알아보고 먼저 손을 뻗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쳐갔죠. 바로 그 순간 모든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테슬라의 계약은 단순한 협력이 아니라 미래 기술에 대한 선점 투자였던 거예요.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은 항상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으로 유명했죠. 그런 그가 삼성을 선택했다는 건 이 기술이 정말로 혁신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감탄하며 동시에 약간의 후회도 느꼈어요. 우리가 먼저 이런 가능성을 알아봤어야 했는데 하는 아쉬움이었죠. 하지만 여전히 많은 관객들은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저건 그냥 실험실에서나 가능한 얘기라며 고개를 저었어요. 실제 상용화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 것이라는 평가도 들렸죠. 저도 완전히 확신하지는 못하겠지만 뭔가 중요한 변화의 시작점에 서 있다는 느낌은 강하게 들었습니다. 이 기술이 실현된다면 업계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뀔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계속 맴돌았어요. 발표가 마무리되어 갈 무렵 삼성 측에서 깜짝 발표를 하나 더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무대 위 스크린에 초대장 이미지가 떠올랐는데 텍사스에 새로 건설한 공장에서 이 기술을 직접 확인해보라는 내용이었어요. 전 세계 주요 IT 기업들이 초대 대상에 포함되어 있다는 설명이 이어졌죠. 엔비디아를 비롯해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등 쟁쟁한 기업들의 이름이 나열되었습니다. 객석에서는 놀라움과 당황스러움이 뒤섞인 반응이 나타났어요. 아무리 삼성이라지만 이런 글로벌 기업들을 모두 초대할 만큼 자신감을 보인다는 게 의외였죠. 제 옆에 앉은 동료는 저에게 속삭였습니다. 그냥 허풍일 거라며 굳이 시간 낭비할 필요 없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다른 생각이었습니다. 이런 큰 무대에서 이 정도 발표를 했다면 분명 뭔가 보여줄 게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회사로 돌아가서 이 내용을 보고하고 텍사스 방문을 제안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대부분은 여전히 회의적인 반응이었어요. 마케팅용 쇼에 불과할 거라며 진짜 기술력은 별거 아닐 것이라고 평가절하했죠. 하지만 저는 계속 그 발표 내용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특히 GPU 발열 문제 해결이라는 부분이 자꾸만 떠올랐어요. 만약 정말로 그런 기술이 실현 가능하다면 우리가 몇 년째 씨름하고 있는 문제가 한 번에 해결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물론 아직 실제로 확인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성급한 판단은 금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직접 가서 확인해볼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혹시 모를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본사로 돌아온 후 경영진 보고회에서 저는 텍사스 방문 필요성을 강력히 어필했습니다. 삼성의 기술이 정말 실현 가능한지 직접 확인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득했어요. 일부 임원들은 시간 낭비라며 반대 의견을 표했지만 결국 소규모 대표단을 파견하기로 결정되었죠. 저도 그 대표단에 포함되어 텍사스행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출발 전까지 며칠 동안 삼성의 반도체 기술에 대해 다시 한번 자료를 찾아보았어요. 예상보다 훨씬 많은 특허와 연구 성과들이 축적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죠. 삼성 신공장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처음 받은 인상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공장 외관부터가 마치 첨단 연구시설 같은 느낌이었어요. 보안 검색을 통과하고 내부로 들어서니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백 대의 서버가 풀가동되고 있었는데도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았어요. 안내를 맡은 엔지니어가 자랑스럽게 설명했습니다. 기존 냉각 시스템 대비 소음이 80% 이상 줄어들었다고 말이죠. 온도 모니터링 화면을 보니 정말로 놀라웠습니다. 기존 데이터 센터보다 15도나 낮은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었어요. 전력 소비량도 35%나 절약되고 있다는 수치가 표시되어 있었어요. 저는 잠시 그 자리에 서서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데이터를 확인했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지 의심스러웠지만 눈앞의 현실은 부정할 수 없었죠. 계속된 투어에서는 더욱 놀라운 사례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테스트 구역에서는 기존보다 훨씬 안정적인 온도 제어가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GPU 모듈 테스트 공간에서는 최고 성능으로 구동하면서도 발열 문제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 모습을 직접 확인했죠. 데이터 센터 운영 구역은 마치 조용한 도서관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경험했던 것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이었어요. 저는 말 그대로 충격에 빠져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런 기술이 정말 실현 가능하다니 믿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명확했습니다. 함께 온 일부 대표단은 여전히 고개를 갸웃거리며 뭔가 숨겨진 게 있을 거라는 의심을 표했어요. 검증이 더 필요하다며 신중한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도 있었죠. 하지만 저는 이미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진짜 혁신이라고 말이에요.
며칠 후 독립적인 검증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BBC 과학 프로그램팀을 비롯해 MIT, 옥스퍼드, 케임브리지 대학의 저명한 교수들이 직접 현장을 방문했어요. 그들은 자체적으로 준비한 측정 장비를 가지고 와서 모든 데이터를 재검증했습니다. 온도, 전력 소비량, 소음 수준까지 다각도로 면밀히 측정하는 과정이 이틀에 걸쳐 진행되었죠. 저희도 그 과정을 지켜볼 수 있었는데 삼성 측에서는 전혀 당황하거나 불안해하는 기색이 없었어요. 오히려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검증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결과 발표가 있던 날, 검증단 대표로 나선 MIT 교수의 첫 마디가 모든 걸 말해주었어요. 측정 결과가 삼성 측 발표와 거의 일치한다는 내용이었죠. 15도 온도 저하, 33% 전력 절약이라는 수치가 그대로 확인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교수는 이런 수준의 혁신은 물리학 교과서를 다시 써야 할 정도라고 평가했어요. 객석에서는 자연스럽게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건 아니었습니다. 일부 경쟁사 엔지니어들은 여전히 굳은 표정으로 의심의 눈길을 보내고 있었어요. 뭔가 함정이나 숨겨진 조건이 있을 거라며 추가 검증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하지만 독립적인 검증 결과가 나온 이상 더 이상 의심할 여지는 없어 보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깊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우리가 그동안 무시하고 깔보았던 나라에서 세상을 바꿀 혁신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제 머릿속에 굳게 자리 잡고 있던 편견과 선입견이 산산조각 나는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와 삼성이라는 기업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었어요. 이제는 존경심마저 느끼게 되었죠. 본사로 돌아온 후 보고회 준비를 하면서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텍사스에서 확인한 내용을 어떻게 전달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어요. 회의실에 모인 임원들과 동료들 앞에서 저는 최대한 객관적으로 보고했습니다. 삼성의 기술이 실제로 검증되었고 상용화 단계에 이르렀다는 사실을 말이죠. 하지만 반응은 예상했던 대로 엇갈렸습니다. 일부는 여전히 믿기 어렵다며 추가 검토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어요. 자존심을 내세우며 우리만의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고 고집했죠. 저는 실제 데이터를 들이밀며 반박했습니다. 이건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라고 강조했어요. 하지만 상부의 결정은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 와중에 언론의 충격적인 뉴스가 보도되기 시작했어요. 삼성이 구글, 애플과도 차세대 냉각 기술 협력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뉴스가 나간 후 업계 분위기가 급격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IT 기업들이 앞다투어 삼성과의 협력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연이어 터져 나왔어요. 주요 언론들도 삼성의 혁신 기술을 대대적으로 보도하기 시작했죠.
결국 경영진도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긴급 임원회의가 소집되었고 삼성과의 협력 방안을 구체적으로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과정에서 핵심 역할을 맡게 되었어요. 이미 삼성 기술을 직접 확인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죠. 1년이 흐른 후 세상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삼성의 냉각 기술은 어느새 글로벌 표준이 되어 있었어요. 엔비디아의 최신 GPU부터 구글의 대형 데이터 센터, 테슬라의 전기차까지 모든 곳에서 이 기술이 사용되고 있었죠. 우리 회사도 결국 삼성과 협력 계약을 체결했고 신제품에 그들의 기술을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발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면서 성능도 대폭 향상시킬 수 있었어요. 고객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소음도 줄고 전력 효율도 좋아져서 만족도가 크게 높아졌죠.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겸손함의 중요성을 배웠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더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삼성의 신기술에 대한 이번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속삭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